Hello and welcome. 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일월 삼 일 일 분 영어 뉴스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Weekly Address, 오바마 대통령의 주간 연설, Working Together to Keep America Moving Forward. 미국이 발전할 수 있도록 같이 협조해서 일합시다. Move forward, 앞으로 나간다는 것은 발전해 나간다 그런 뜻입니다. 계속해서 발전해 나간다. Keep moving forward. Work together라는 것은 work with each other, 협조해서 일한다 그런 뜻이죠. Words and phrases, 단어 공부 보시면 kick the can down the road, 문제 해결을 미룬다. 벌레가 가득 차 있는 깡통을 길 아래로 뻥 찬다라는 뜻에서 온 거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임시방편으로 미루어만 놓는다 그런 뜻입니다. can이라는 것은 깡통이란 뜻에서 나온 표현이죠. Advanced economies, 선진 경제들, 선진 국가의 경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경제 시스템에서 앞서간 선진국들을 말하는 것이죠. Resurgent, 소생하는, 부활하는 또는 재기하는. Typical household income, 일반 가계 수입, 일반적 가정의 총수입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단어 공부였습니다. 첫 번째 paragraph 보시면 and 그리고 on challenges from healthcare to climate change, 의료 시스템에서 기후변화에 이르기까지의 이러한 문제들에 관해서 이 challenge라는 것은 도전해서 극복해야 될 어려운 문제들, 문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From to죠. A에서 B에 이르는 그러한 어려운 문제, 난제들에 대해서 we've been kicking the can down the road. 근본적인 해결을 우리가 미뤄왔습니다. Kick the can down the road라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을 미뤄온다. 벌레가 가득 찬 깡통을 길 아래로 발로 찬다라는 말에서 온 거죠. For way too long. 너무나도 오랫동안. Too long을 강조하는 게 way죠. Way too long. 너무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미뤄왔다 이런 표현이죠. Eight years later. 팔 년 뒤에 you've told a different story. 여러분이 바로 다른 그러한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라는 뜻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We've turned recession into recovery. 우리가 경기 침체를 회복으로 바꾸어 놓았던 것입니다. Turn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어 놓는다. Into라는 것은 변화를 나타내주는 전치사죠. Recession 하면 경기 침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Our businesses have created fifteen point six million new jobs. 자, 우리의 업체들이, 우리의 기업체들이 천오백육십만 개의 새로운 직장을, 신규 직장을 창출하였습니다. Since early twenty ten, 이천십 년 초 이래, 이천십 년 초부터 지금까지를 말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쓴 것입니다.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즉 이천십 년서부터 지금까지를 말하는 것이죠. We've put more people back to work than all other major advanced economies combined. Combined. 전 세계의 중요 선진국들의 경제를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직장에 복귀시켰습니다. Put people back to work라는 것은 사람들을 직장에 복귀시킨다. More라는 것은 좀 비교급이니까는 다른 주요 선진국의 경제들을 합쳐놓은 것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을 직장으로 복귀시켰다는 거죠. 첫 번째 paragraph였습니다. 두 번째 paragraph 보시면 A resurgent auto industry. 재기하는 자동차 산업이죠. Resurgent, 재기하는, 부활하는, 소생하는, 다시 일어난다는 거죠. 한번 망했다가 다시 일어나는 자동차 산업을 말하는 것인데 재기하는 자동차 산업이 has added nearly seven hundred thousand jobs, 거의 칠십만 개의 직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and 그리고 is producing more cars than ever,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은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Poverty is falling. 예, 가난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떨어진다라는 것은 줄어든다는 거죠. Incomes are rising. 소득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Rise는 이제 올라간다는 건데 소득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소득이 증가하고 있다. In fact, 사실은 last year, 작년에 folks' typical household income rose by two thousand eight hundred. 일반 가정의 소득이 일 년에 이천팔백 달러까지 늘어났습니다. By라는 전치사는 차이를 나타냅니다. 늘어나기 전과 늘어난 후의 차이가 이천팔백 달러라는 것이죠. That's the single biggest increase on record. 그것은 역, 역사, 역대 최고의 증가인 것입니다. 기록되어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많이 증가된 것이다. 그 말은 역대 최고라는 거죠. And folks at the bottom and middle saw bigger gains than those at the top. 그리고 하층이나 중산층에 있는 사람들이 고위층 또는 최고층에 있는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소득의 증가를 목도하였습니다. 증가를 보았다. 이런 표현이죠. 소득 면에서 하위층과 중산층이 고위층보다 더 큰 증가를 보았다는 것이죠. Gain이라는 것은 증가, 즉 늘어난 거죠. 소득이 늘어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paragraph입니다. 자, 오늘의 번역 문제 보시면 Translate the following into English. 다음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 말해 보십시오. 빈곤이 줄어들고 있다. 수입이 늘고 있습니다. Falling, rising 또는 decreasing, increasing 이런 표현을 써서 해도 되겠죠. 자, 전날 번역 문제의 답안을 보시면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New Year, everybody. 한 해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고 미래를 바라보는 이때에 잠시 시간을 내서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At a time when we turn the page on one year and look ahead of the future, look ahead to the future, I just want to take a minute to thank you. 이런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Have a great day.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